이 개념이 궁금했다. 제칠십이 회 이스라엘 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세우셨을까? 교회를 다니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대부분이 이스라엘을 아주 좋은 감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은연중에 동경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한 민족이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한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했으니 얼마나 대단한 민족이고 얼마나 대단한 나라이겠냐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선택한 민족이고 나라이니 그들의 믿음 또한 얼마나 대단하겠냐고 생각하는 가운데 사람들은 은연중에 이스라엘을 부러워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신앙의 모범국가라고 생각하는 가운데 그들을 본받아야 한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큰 오해가 아닐 수 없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속에 담긴 의미는 장애라는 의미였습니다. 불구라는 의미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늘 하나님을 이기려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보다는 언제나 자신의 고집대로 사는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었고 이스라엘 나라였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오늘날 이스라엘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스라엘 땅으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동경하고 부러워한다는 것이 참으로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다른 대표적인 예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민족이 어느 민족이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나라가 어느 나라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죽였고 이스라엘 나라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이스라엘이 믿는 유대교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그런데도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좋아하고 동경하고 부러워한다는 것이 참으로 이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이상한 일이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성경의 내용을 모르거나, 사람들이 성경의 내용을 오해하거나, 사람들이 성경의 내용을 왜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스라엘의 믿음 없음을 선언하고 있는데 이것을 모르거나 오해하거나 아니면 알면서도 왜곡해서 해석하기 때문에 이런 어이없는 일, 이런 황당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돌이켜보면 성경의 내용은 모두 이스라엘의 믿음 없음을 선언하는 내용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흔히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어지는 아브라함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고 땅을 주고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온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이 땅이 바로 네게 줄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자 곧바로 가나안 땅을 버리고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다면 과연 애굽 땅으로 도망을 갔을까요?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면 하나님이 주셨으니 뒷감당도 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생각하면서 가나안 땅을 지켰을 것입니다. 즉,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떠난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그럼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어떨까요? 이삭도 똑같습니다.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들자 이삭은 곧바로 그랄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랄에서 제 아버지가 했던 것과 똑같이 제 한 몸 살고자 아내 리브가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이려 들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또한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그럼 이삭의 아들 야곱은 어떨까요? 야곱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이 태중에 있을 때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시며 동생 야곱이 형 에서를 대신해서 장자의 유업을 이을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럼 야곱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차분히 기다리면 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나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사들이고 장자가 받을 축복을 가로챕니다. 그 결과 형 에서의 진노를 사게 되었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야 하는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맙니다. 만약 야곱이 하나님을 믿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일어나지 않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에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럼 야곱의 아들 요셉은 어떨까요? 요셉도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형제들이 요셉을 섬기게 되리라는 꿈을 주셨습니다. 그럼 요셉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잠자코 기다리면 됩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형제들 앞에서 꿈자랑을 늘어놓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빌미가 되어 결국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처량한 신세가 되고 맙니다. 만약 요셉이 하나님을 믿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에 이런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 가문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떠났고, 이삭은 그랄로 떠났고, 야곱은 밧단아람으로 떠났고, 요셉은 애굽으로 떠났습니다. 이 사건들은 그들이 단순히 가나안 땅을 벗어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는 아브라함 가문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어떨까요? 민족 공동체를 이룬 이스라엘, 국가 공동체를 이룬 이스라엘도 아브라함 가문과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않았는지 그 내용이 사사기에 고스란히 드러나 있습니다. 사사기 삼 장 칠 절로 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라고 기록하고 있고, 사사기 삼 장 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라고 기록하고 있고, 사사기 사 장 일 절로 이 절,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사사기 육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라고 기록하고 있고, 사사기 십 장 육 절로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라고 기록하고 있고, 사사기 십삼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써 죄의 결과를 맞이합니다. 즉 죄의 결과로 이스라엘이 이방 민족의 침략을 받아 고통 가운데에 빠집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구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조금만 살만해지면 다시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과연 믿음이 큰 민족, 믿음이 큰 나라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이스라엘을 과연 신앙의 모범이라고 칭찬할 수 있을까요? 이런 이스라엘을 좋아하고 동경하고 부러워하는 것이 이치에 맞는 일일까요? 이런 이스라엘을 본받자고 하는 것이 과연 제정신으로 하는 소리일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대단해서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과는 뭔가 달라서 이스라엘을 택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고 성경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택함을 받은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택했는지 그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대단해서 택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과 뭔가 달라서 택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죄인의 샘플로서, 죄인의 견본으로서, 죄인의 본보기로서 택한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모습이 모든 죄인의 민족을 대표하는 모습이고 이스라엘의 모습이 모든 죄인의 나라를 대표하는 모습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사람에게 주어진 일은 하나님과 더불어 행복하게 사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인이 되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존재, 죄에게 사로잡힌 존재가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오로지 죄의 원리로만 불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두고 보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기로 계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의 샘플, 죄인의 견본, 죄인의 본보기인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세 가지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모두 성취하심으로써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공동체를 이룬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아는 자로 변화되어 하나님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공동체를 이룬 이스라엘이 실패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배웠지만 여전히 죄에게 사로잡혀 있는 존재라 하나님의 원리를 버리고 죄의 원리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부인하고 사람을 왕으로 세워줄 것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저버리고 사람의 나라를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민족 공동체로 세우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국가 공동체로 세우신 것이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믿는 신앙 공동체로 세우셨습니다. 배타적 이스라엘이 아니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로 이스라엘을 세우셨습니다.
이 의미는 하나님에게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개념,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개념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에게 이스라엘은 신앙 공동체로서의 의미를 지니는 것이고, 하나님은 신앙 공동체라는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의 원리로 살면 행복해질 수 있고 하나님의 원리로 살지 않으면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온 인류에게 가르쳐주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가나안 정착 이후 이 본연의 정체성을 망각하였고 그로 인해 패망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감하고 이스라엘로 다시 불러들이셨지만 이스라엘은 민족이라는 공동체, 국가라는 공동체를 회복하기 위해 더 큰 죄를 저지릅니다. 대놓고 하나님을 조작하고 대놓고 하나님을 각색합니다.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왜곡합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유대교이고 이 유대교가 오늘날까지 이스라엘에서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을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좋아하고 동경하고 부러워한다는 것이 참으로 이상한 일, 참으로 황당한 일, 참으로 어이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을 인정할 필요가 없다고 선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좋아하지 말자고 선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택하셨는지를 바르게 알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성경에서 어떤 의미인지, 이스라엘이 기독교에서 어떤 의미인지를 바르게 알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기독교를 믿는 사람들이 어리석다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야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미련하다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세상의 빛이라 했고 소금이라 했는데 성도가 세상으로부터 어리석다는 말, 미련하다는 말을 들어야 하겠습니까? 그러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평등하고 공정하며 정의롭고 행복한 세상을 이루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